뜯으면 안 되지. 이마에 다시 붙여, 이마에. 아니야, 이마에. 옳지. 이마에 하세요. 이마에 붙여요. 다시 붙여요. 아유, 잘했다. 박수. 딱 붙여. 아니, 엄마 말고. 규담이 거, 이건. 규담이한테 붙여. 이거 이렇게. 줘봐. 이렇게 딱 붙이는 거야, 이렇게. 왜? 응? 그 다음에 바이러스랑 싸우느라고 지금 열이 나요. 어제 예방주사 맞아가지고요. 엄마 해준 거야? 고맙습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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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그럼 이제 규담이, 다시 규담이. 짠! 응? 응. 그냥 여기다 두세요. 규담이 해야 돼요. 감사합니다 해. 옳지. 사랑해요. 아유, 예뻐라. 아, 거기다 두세요. 네. 사랑해요, 우리 규담이. <laughs> 왜? 아, 이렇게 하는 거야. 이렇게 이마에, 이렇게 이마에 하는 거야. 왜? 이제 좀 내렸어요. 응? 이거 먹을까? 약 안 먹고도 열이 내릴 것 같아요. 응. 응? 이거 줄까? 줘? 그래. 기다려. 어, 그래, 그래.